예수님께서 돌아가신 이후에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지배했던 단어는 바로 절망이었습니다. 절망이 모든 이들의 마음에 또 얼굴에 가득 근심과 수심이 잠겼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틀이 지나고 삼 일째 되는 새벽에 세 명의 여인이 예수님의 무덤가를 찾고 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와 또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살로메라고 하는 세 여인이 예수님의 무덤가에 찾아옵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의 시신에 향품을 바르기 위함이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향품이라는 말이 원어로 보면 아로마입니다. 예수님에게 이제 시신에 이렇게 향기를 닦아드리기 위해서 온 것이죠. 근데 그녀들의 표정이 밝았겠습니까? 얼마나 수심이 가득 차고 얼마나 낙담하는 마음으로 얼굴에 잔뜩 이렇게 절망이 가득한 얼굴로 예수님의 무덤가를 찾아왔습니다. 근데 정작 그들이 생각하지 못했던 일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무덤은 큰 바위로 이렇게 막혀 있었거든요. 특별히 유대인의 무덤을 보게 되면 약간 이렇게 경사가 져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렇게 약간 아래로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현실적으로 여인들이, 여성들이 그 돌을 옮긴다는 건, 위로 이렇게 올려서 옮긴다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근데 사실은 어찌 보면 대책 없이 세 명의 여인들이 그냥 안타까운 마음으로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무덤가에 온 겁니다. 그런데 너무 놀랍게도 이미 그 무덤가에 돌이, 큰 돌이, 바위가 옮겨진 상태였습니다. 너무 놀라서 그 무덤가에 들어가 봤더니 천사가 흰 옷 입은 젊은 청년, 물론 천사이겠죠. 이미 그가 살아나셨다라고 하는 충격적인 얘기를 그 여인들에게 해주게 된 겁니다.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이게 에크담베오라고 하는 단어가, 놀랐다는 단어가 뒤로 자빠질 정도로 놀라게 된 겁니다. 왜냐하면 그녀들의 어떤 시나리오에도 어떤 경우의 수에도 없었던 일이 벌어지게 된 것이거든요. 감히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주님의 부활을 소식을 듣게 되신 겁니다. 이제 죽었다고, 끝났다고 절망의 상태에 있었던 그들에게 주님이 다시금 살아나셨다는 말씀을 주고 있다는 겁니다. 너무 놀라운 충격적인, 이걸 너무 놀란 나머지 입이 안 다물어질 정도의 충격적인 사실이기 때문에 그것을 받아들인다는 게 너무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천사가 뭐라고 하냐면, 이미 그분은 여기 계시지 않고 말씀하신 대로 이미 갈릴리에 가셨다. 제자들에게 그것을 알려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근데 너무 놀란 나머지 어떤 말을 할 엄두를 내지 못하는 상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그 뒤에 한 명의 여인에게, 어, 막달라 마리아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시고 그녀에게 부활하신 첫 번째 기적의 사건을 그녀에게 목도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가서 제자들에게, 사람들에게 그 사실을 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너무 충격을 받은 그 마리아가 가서 그 소식을 전했는데 제자들이 그 소식을 듣고 아멘으로 화답하였더라, 이렇게 돼야 될 것 같은데 아무도 뭐예요? 믿지를 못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믿지 못했다는 건 이게 별로 이상한 게 아니죠. 어쩌면 너무 당연하게 믿지 못하는 것이, 믿을 수 없는 것이 자연스러운 것이고 당연한 것입니다. 믿을 수 있는 게, 믿어지는 게 이미 기적인 것이죠. 그들은 믿을 수 없는 게 아니라 믿지 못했던 겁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해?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라고 한 겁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뒤에 말씀에서 나오겠지만 한 사람에게만 나타나신 게 아닙니다. 모든 제자들에게 나타나셨고 오백여 형제에게도 일시 나타나셔서 주님의 그 부활의 확실성과 역사성과 사실성을 모든 사람들에게 보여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누구도 이 주님의 부활에 대해서 이의를 달 수 없는, 그 누구도 이 부활에 대해서 다른 말을 하지 못하도록 분명하게 그 사실에 대하여 확증적인 부분들을 우리 주님이 손수 그들에게 보여주시게 됩니다. 우리 이 시간 이 부활의 아침을 맞고 있습니다. 이 부활의 영광스러운 아침에 저희가 첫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이 시간 함께 예배를 드리면서 주님이 갖고 계신 주님의 그 부활이 지니고 있는 의미, 부활의 참된 의미가 무엇인가를 우리 일곱 가지의 내용으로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그 부활의 의미를 일곱 가지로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부활은, 띄워주세요. 예, 사탄에 대해서 사망 선고를 내린 날입니다. 부활은 뭐예요? 사탄에 대해서 주님께서 사망 선고를 내리신 날입니다. 사탄은 어둠의 영입니다. 죽음의 영이고요, 사망의 영입니다. 사탄이 갖고 있는 가장 강력한 힘은 바로 죽음과 사망입니다. 우리를 절망으로 떨어지게 만드는 것이 바로 사망이거든요. 그 어떤 모든 사람도 사망 앞에 서면, 죽음 앞에 서게 되면 다 좌절하고 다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탄은 이 죽음의 영이고요, 어둠의 영이고 사망의 영입니다. 이 온 인류를 사망이라고 하는 그 한 단어로 모든 사람들을 절망에 몰아넣었던 것이 바로 사탄입니다. 그런데 그 사탄에 대해서 주님이 사망 선고를 내리신 겁니다. 주님께서 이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사망이 끝이 아니라, 이 죽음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생명으로 이어지는 것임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탄은 더 이상 그 힘을 발휘할 수 없습니다. 사탄의 영향력은 완전히 상실되게 됐습니다. 주님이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가 다 새로운 삶으로, 새로운 구원으로 나아가게 된 것이고, 그 사탄에 대해서 영원한 사망 선고를 내리신 것이 바로 주님의 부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주님의 부활은 조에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조에라고 하는 단어는 생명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헬라어에는 생명이라는 단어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조에가 있고요, 비오스가 있습니다. 비오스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런 숨을 쉬는 생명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다 비오스를 누리고 있습니다. 비오스는 모든 사람이 누리는 겁니다. 그런데 이 조에는 영생이라고 할 때 그 생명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물리적이고 생물학적인 그 삶을, 생명을 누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은 뭐예요? 죽습니다. 첫 번째 사망은 모든 사람에게 다 동일하게 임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의 부활은 뭐예요? 조에, 영원한 생명, 영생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주님의 부활이라고 하는 겁니다. 주님의 부활을 통해서 우리는 그 영생의 조회의 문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 부활을 통해서 영원한 생명이신 주님께로 나갈 수 있게 된 것이고, 부활의 첫 열매 되신 그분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가 다 주님의 부활에 동참하게 되어지는 사건, 그 열쇠를 주님이 우리들에게도 허락하신 겁니다. 그래서 주님의 부활을 믿는 모두가 다 이 영원한 조회의 문을 열게 되어지는 축복과 은혜를 우리들 모두에게 경험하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저와 여러분은 절망하지 않습니다. 낙담하지 않고요, 낙심하지 않습니다. 왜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님께서 주셨거든요. 이제 우리의 삶은 주님과 동행하는 영생, 그 조회의 삶이 우리에게 열리게 된 겁니다. 그러하기에 그 영원한 조회, 영원한 생명의 문을 여는 열쇠를 주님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들 모두에게 허락하신 그 날의 기쁨과 환희와 감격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그 날이 바로 이 부활절 아침이라고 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부활은 영혼의 번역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의 말들은 지극히 부정적인 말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일상의 용어들을 보면 되게 우리가 부정적인 말들과 부정적인 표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의 부활로 말미암아 우리는 새로운 언어의 변환과 전환을 거듭하게 됩니다. 부활을 경험한 사람들은요, 이 부정적인 언어가 긍정의 언어로 바뀌게 됩니다. 절망의 삶이요, 희망으로 바뀌게 됩니다. 낙담했던 삶이 새로운 용기로 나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의기소침했던 우리의 삶이 용기 백배하는 삶으로 전환되게 되고요, 변환되어지게 되는 그 영혼의 그, 변, 그 번역기가 뭐냐? 이게 바로 부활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부활을 경험하게 되면 우리 삶의 언어가 바뀝니다. 생각이 바뀌고요, 감정이 바뀌고요, 의지가 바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부활을 경험한 사람들의 말을 보게 되면 반드시 그 말에 희망의 언어를 담게 됩니다. 우리는 어떤 그 상황도 우리를 절망으로 밀어넣을 수 없습니다. 주님의 부활을 경험하게 될 때 사람들은 부정적인 현실만을 보게 되지만 우리 현실 너머에 계신 주님의 그 부활의 소망을 바라보기에 모든 사람들이 낙담하고 좌절하고 절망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소망을 선포할 수 있는 것, 그것은 바로 부활을 경험하고 부활을 누리고 있는 사람들의 고백이라고 하는 거예요. 만약에 만일 저와 여러분의 삶의 언어들이 여전히 부정적인 언어로 점철되고 있다면 한 가지를 점검해 보셔야 됩니다. 과연 우리가 부활의 그 믿음을 지니고 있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부활의 소망을 지니고 있는가를 확인해 봐야 됩니다. 우리의 삶이 이 부활의 은혜 안에 잠겨지게 될 때, 부활에 대한 믿음과 소망을 갖게 되어지게 되면 반드시 필연적으로 우리의 삶의 언어가 바뀌게 됩니다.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부정적인 언어로 우리의 삶이 귀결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요, 낙담하고 좌절하고 절망하지만 우리는 뭐예요? 희망을 말할 수 있는 사람들, 소망을 바꿔갈 수 있는 사람들, 사람들은 낙담하고 의기소침하고 있는 그 사람들을 다시금 용기로 끌어올 수 있는 단어가 뭐예요? 그게 바로 주님의 부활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찾아가도 그들에게 부활을 알려줘야 됩니다. 부활을 일깨워줘야 됩니다. 사람들이 역시 낙담하고 있다면 그들에게 부활의 소식을 증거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삶의 언어들을, 삶의 의식을 바꿔줘야 되는데, 바로 이 부활이 뭡니까? 영혼의 번역기라고 하는 거예요. 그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이 부활의 언어로 말미암아 새로운 긍정과 희망과 소망의 언어들이 우리의 삶에서 고백되고 표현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번째로, 부활은 하나님의 사랑의 완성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우리 고난주간을 보면서 함께 여러분 묵상했을 겁니다. 십자가는 뭐라고요? 주님의 사랑의 절정입니다. 십자가는 주님의 사랑의 절정이고요. 부활은 뭐예요? 하나님의 사랑의 완성입니다. 부활은, 십자가라고 하는 것은 주님이 얼마까지, 어느 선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가를 보여주는 게 바로 이 십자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얼만큼 높아질 수 있는가, 하나님의 사랑이 얼만큼 넓어질 수 있는가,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깊어질 수 있는가를 보여주는 게 바로 십자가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를 보면 뭘 느끼게 됩니까? 십자가는 고난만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고통만을 보여주는 게 아닙니다. 물론 고난이 있죠. 아픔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너머에 왜 주님이 고난을 당하셨는가에 대한 이유를 알아야 됩니다. 이 십자가는 뭐예요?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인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를 보여주고 있는 게 바로 십자가이거든요. 하나님의 사랑의 절정이 바로 이 십자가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부활은 뭐예요? 하나님의 사랑의 완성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완전하게 완벽한 그림, 화룡점정을 찍은 사건이 바로 이 부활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보시게 되면 예수님께 십자가상에 달리셨을 때 뭐라고 하십니까? 다 이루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근데 이것도 원문에 보게 되면 완벽한 신적 수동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우리말 번역에는 다 이루었다라고 되어 있지만 이게 헬라 원문에 따라 번역하게 되면 모든 일이 이루어졌다. 모든 일이 이루어졌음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일을 이루신 주체가 누구이십니까? 하나님이시거든요. 하나님께서 이제 구원의 계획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의 완전한 그림을, 완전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이 바로 이 부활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부활을 통해서 우리 모두는 완전히 다른 새로운 삶의 국면이 열려지게 된 거예요. 우리는 이제 새로운 일막이 아니고 새로운 이막이 우리에게 열리게 된 겁니다. 이제 완전히 새로운 삶의 국면이 우리에게 전환된 것이 바로 부활이기에 이게 우리에게 부활이 감격스러운 겁니다.
부활이 우리에게 희망이 되는 것이고요. 부활이 우리에게 감격과 감동이 되는 거예요. 왜요? 부활은 하나님의 사랑의 완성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구원의 자녀로서 영원한 부활의 그 은혜에 우리가 참여할 수 있음을 말씀해 주기 때문에 이 부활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완성이 된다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부활은 불변의 객관적인 사실입니다. 주님의 부활은 한 사람에게, 지극히 소수의 사람들에게만 보인 게 아닙니다. 우선 그 주님의 부활을 처음으로 알게 된 것도 바로 세 명의 여인들이었고요. 막달라 마리아를 위시해서 모든 제자들도 그 부활을 보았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졌습니다. 오백여 형제가 함께 주님을 부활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 뭘까요? 주님의 부활에 대한 그 누구도 토를 달거나 이의 제기할 수 없을 만큼의 이 부활의 사실성, 역사성을 주님이 확증해 보이신 겁니다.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이 부활하신 주님을 보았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고요. 부활하신 주님과 대화했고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교제하고 대화했습니다. 그러하기에 주님의 부활은 그 누구도 이의를 달 수 없는, 그 누구도 이 부활에 대해서 다른 얘기할 수 없을 만큼의 명확하고 확실한 이 부활이 객관적인 사실이라고 하는 것을, 팩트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부활은 가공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픽션이 아닙니다. 완벽한 논픽션으로 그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시간과 공간 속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드러내심으로 말미암아 그 부활이 우리에게 완벽한 역사적인 현실이고 사실이고 진리라고 하는 것을 우리 모두에게 믿게 하셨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모두가 다 그 부활의 증인이 되는 겁니다. 수없이 많은 제자들이 그러했던 것처럼 우리 역시도 이렇게 예배를 드릴 때 우리는 빈 무덤, 빈 무덤이 뭐예요? 빈 무덤은 이제 주님께서 그곳에 더 이상 계시지 않다는 겁니다. 이제 부활하신 주님께서 우리들 모두에게 다 살아나셔서 부활하신 주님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셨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 바로 부활하신 주님의 사건이기 때문에 이 부활이 역사적인 명확한 확실한 사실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부활은 찬란한 주관적인 사건이 됩니다. 부활을 처음에 경험했던 사람이 누굴까요? 세 명의 여인들뿐만 아니라 부활하신 주님을 처음 봤던 것은 바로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그게 개인에게 얼마나 중요한 일이겠습니까? 이것은 한 사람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는 사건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이전과 이후의 삶은 완전히 다릅니다. 의심 많았던 도마도 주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완전히 그 삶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이 부활은 매우 개인의 찬란한 주관적인 사건이 되는 거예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게 되면요, 눈빛이 바뀌게 되고요, 우리의 생각이 바뀌게 되고 우리의 감정과 의지와 행동과 모든 삶이 새로운 삶으로 바뀌어지게 되는 거예요. 한 사람의 삶에 이보다 더 놀라운 변화는 없습니다. 주님의 부활을 경험한 사람의 삶보다 더 놀라운 변화는 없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 가장 놀라운 변화는 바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겁니다. 저와 여러분도 우리의 삶에 헌신이 가능하다면, 우리가 더 기쁘게 나누고 섬기고 우리가 베풀고 우리가 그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고자 하는 마음을 갖는다면 그 이유가 뭘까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그 사건이 우리에게 매우 개인적이고 개별적인 주관적인 사건이 되어졌기에 우리에게 그와 같은 일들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를 보게 되면 부활은 명징한 공동체의 사명입니다. 부활은 나만 누리는 게 아닙니다. 나만 경험하면 안 됩니다. 주님께서는 그 부활의 소식을 뭐예요? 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증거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부활의 증인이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는 다 함께 부활의 증인이 돼야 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에게 주신 주님의 사명입니다. 교회의 사명은, 성도의 사명은 뭐예요? 부활하신 주님을 전해야 됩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우리가 선포해야 되는 겁니다. 그 부활의 사건이 내 안에만 머무르는 사건이 아니라 모든 잠자는 영혼들을 깨우는 사건이 되도록 우리를 그 놀라운 부활의 이 첫 아침에 이 귀한 시간에 주님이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우리 그 부활의 은혜를 처음으로 경험했던 그 마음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우리 십육 장 육 절과 칠 절 말씀을 다 함께 읽고 그 천사의 고백을 통해서 그 부활의 아침의 감격을 누리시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십육 장 육 절과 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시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뵈오리라 하라 하는지라. 아멘. 주님, 이 부활의 아침에 저희들을 이 빈 무덤가에 인도하셨음을 감사합니다. 부활하신 주님의 그 감격의 사건을 우리에게도 복도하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경험하게 하시고 증거하게 하심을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전히 삶에 눌려있는 부분들, 또 현실에 갇혀있는 분들에게 이 부활의 소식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도 선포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눌려있을 때, 절망의 자리에 있을 때, 낙심의 삶에 있을 때 주님께서 다시금 이 부활을 통해서 새로운 생명으로, 새로운 조회로 우리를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그 부활의 희망과 부활의 믿음을 가지고 매일매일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이 부활의 소식을 만방에 증거하며 모든 이들에게 선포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시기를 바라오며 우리 영원한 부활의 참 소망이신 우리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